황교익, 윤석열이 말하는 것을 보면 박근혜와 매우 유사합니다. 문장을 완결시키지 못합니다. 단어들이 문법과 맥락을 무시하고 나열됩니다. 그의 생각이 무엇인지 도저히 알 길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아니라 통장을 시켜도 안 될 지적 수준을 보입니다. 박근혜를 대통령으로 만든 이들이 현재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박근혜를 세워두고 국정을 농단했듯이 아무것도 모르는 윤석열을 세워두고 나라를 말아먹으려는 심사입니다. 황교익. 요소수에 대한 질문을 한국어로 했는데 요소수는 핵심 산업의 필수 불가결한 희귀 광물이라고 윤석열 기자간담회. 박근혜, 고추로 만든 가루, 이건 굉장히 귀하네요. 박근혜.